운명처럼 너에게. 나의 결혼 생활도 여느 사람들처럼 즐겁고 행복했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처음엔 사랑이라 믿었던 관계는 점점 변해갔다. 폭력적인 언어와 행동, 그리고 점점 커지는 공허함. 그렇게 나는 점점 내 자신을 잃어갔다. 활기차고 웃음이 많던 나는 어느새 무기력하고 우울한 그림자가 되어버렸다. 매일 느껴지는 이 기분, 고통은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고 겪게 하고 싶지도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아무런 말도 없이 떠나버리고 나는 혼자가 되었다. 밤마다 텅 빈 침대에 누워 옆에 놓일 다른 칫솔 하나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다. 외로움은 내게 너무나도 잔인한 현실이었다. 싱글로 지낸 4년 동안 몇 번의 어색한 첫 만남도 있었고 잠시 설레었던 인연도 있었지만 결국 모두 스쳐 지나갔다. 점점 사랑을 믿지 않게 되었다. 차라리 혼자가 낫다고, 그게 더 안전하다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사랑 같은 건 나와 어울리지 않는다고, 다시는 기대하지 않겠다고. 외로운 것도 싫었지만 다시 상처받는 건 더 두려웠다. 그러던 어느 날 이상하게도 무언가에 이끌려 dating 앱을 깔아보았다. 그저 호기심이었다. 몇 주 후 한 남자로부터 메시지가 왔다. 우리는 마치 오랜 친구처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었다. 그렇게 나는 인생의 사랑을 만났다. 그도 나처럼 사랑에 상처를 입어 연애를 원하지 않았다. 우리는 그냥 포옹 친구라고 농담하며 관계를 가볍게 유지하기로 했다. 하지만 어느 날 내가 수술을 받고 마취에서 덜 깬 상태로 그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사랑해. 놀랍게도 그는 망설임 없이 답했다. 나도 사랑해. 그렇게 우리의 관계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다. 우리는 점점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났고 그는 거의 매일 내 곁에 있었다. 결국 어느 날 나는 용기 내어 물었다. 우리 같이 살래? 그는 놀란 듯 웃더니 결국 두어 달 후 내 집으로 이사왔다. 그리고 우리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나는 가구를 옮기면서도 설레었다. 새로운 공간, 새로운 시작, 그리고 새로운 사랑. 우리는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즐겁다. 우리는 다투지 않는다. 아침이면 함께 웃으며 일어나고 저녁이면 음악을 들으며 춤을 춘다. 많은 포옹과 입맞춤, 끝없이 이어지는 장난과 따뜻한 눈빛. 나는 가끔 묻는다. 혹시 나중에 떠날 거야? 그럴 때마다 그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한다. 어딜 가겠어? 난 여기 있을 거야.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나는 또다시 감동한다. 운명이란 게 정말 존재하는 걸까? 가끔 그런 생각이 든다. 우리가 살아온 모든 순간들이, 지나온 모든 선택들이 결국 서로를 만나기 위한 길이었던 것처럼. 수많은 길을 돌아 마침내 도착한 운명 같은 사랑. 매일이 꿈 같고 매일이 기적이다. 그리고 나는 그 기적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이 몇 문장 안에 우리의 모든 이야기를 담기엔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건 내 인생 최고의 모험이다. 마치 우리가 살아오면서 했던 모든 선택이, 기다림이, 멈춰선 신호등이, 영화 한 편이, 사소한 대화 한마디가 결국 서로를 만나기 위한 운명의 퍼즐 조각이었던 것처럼 느껴진다.